다들 주말 잘 보내셨죠? 저도 뭐 그럭저럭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어제는 씨티 찍으러 병원을 다녀왔고요. 처음으로 지하철 타고 갔다 왔는데 어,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가는 데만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으니까 왔다 갔다 한 네다섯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저번 주에 하려고 했던 거를 못해가지고 이번 주에 지금 준비를 해왔는데 암과 싸우고 있는 제 전투 장비들이죠. 일단 약부터 해가지고 뭐 피부 관리하는 거, 뭐 먹는 거 이런 것까지 조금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쓰는 거 말고도 혹시 괜찮으신 거 있으면 뭐 추천해 주시면 좋고요. 제가 쓰는 것들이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한 열 시 반쯤에 일어나서 바로 약을 먹죠. 이 지오트립이라는 표적 항암제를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 먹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이 많이 헐어가지고 이제 죽염으로 가글을 하는데 아홉 번 구워서 만든 죽염이 있더라고요. 이걸 사서 하고 있는데 아주 냄새가 좋지 않아요. 효과가 좋다고 그래서 하는 거지 그냥 하라고 하면 절대 안 할 거예요. 아마 지금도 상태가 좀만 괜찮으면 안 할 텐데 입이 많이 헐고 먹기가 힘들어서 억지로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냄새가 나냐면 어, 계란 노른자에 소금을 찍어 먹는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맛있게 드시는 분들은 냄새가 맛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아주 저는 좋지 않아요. <laughs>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걸 하고 나서 이제 세수를 하고 샤워를 하고 이제 몸에 바르는데 스킨 토너는 이거를 바르고 있고요. 약한 편이라고 해서 일단 처음 써봤어요. 독도 토너라고 써져 있는 건데 이거 바르고 피지오겔, 이건 좀 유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바르고, 근데 요새는 좀 피부가 다시 조금 안 좋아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 바르는데도 살짝씩 따끔따끔 하긴 해요. 조금 상태가 괜찮아졌을 때는 따갑진 않았는데 요새는 조금 따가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바르고 나서 몸에는 이, 이 세타필, 지금은 이걸로 몸에 전체적으로 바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그 저의 탈모의 원인이었죠. 하이로손을 바르고 있는데 스테로이드 연고를 얼굴에 좀 발라주고요. 이렇게 목에 빨간데 요런 데까지 좀 발라주고, 스테로이드 연고를 최대한 덜 바르려고 스테로이드 연고, 스테로이드가 안 들어있는 연고를 하나 샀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 효과가 덜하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가 조금 괜찮아지면 이걸 바르고, 피부가 지금처럼 상태가 안 좋으면 이 하이로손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조금 코가 건조해지고 뭐 마르고 해서 바세린도 면봉으로 해서 코 안쪽을 바르고 있고요. 이 바세린은 발뒤꿈치 까진데 뭐 갈라진데 그런 데도 바르고 있고요. 나머지 먹는 약들도 많은데 일단 항생제는 미노신이라는 항생제를 처방받아서 처음에 피부 엄청 심할 때는 이걸 하루에 두 번씩 먹었거든요. 두 알씩 두 번. 그러니까 좀 가라앉긴 하던데 이 항생제가 음, 먹다 보면은 설사를 많이 유발하는 것 같아요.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나머지 약들도 많은데 그 설사할 때 먹는 지사제도 이렇게 처방받아서 먹고 있고요. 근데 지사제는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해가지고 요거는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울렁거릴 때 먹으라고 하는 약이 있었어요. 근데 한 번도 울렁거리진 않아서 이 약은 아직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 갔을 때는 제가 통증이 있었잖아요. 이 갈비뼈 쪽이랑 고관절 쪽이랑 이제 통증이 조금 있어가지고 혹시나 이 통증이 좀 심해지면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여쭤봤더니 이제 진통제를 맨 처음에 처방을 해줬, 해주셨는데 사실 아직까지 먹어본 적은 없어요. 뭐 일단 약들하고 얼굴에 바르는 거는 요 정도인 것 같고요. 그리고 먹는 거를 조금 죽만 맨날 먹으려고 하면 힘드니까 저는 이제 누룽지를 하나 샀어요. 그래서 누룽지를 사서 가끔 먹기도 하고, 죽보다는 뭐 식감이 조금 있으니까 조금 괜찮은 것 같고, 커피도 거의 하루에 서너 잔씩은 먹었었는데 지금은 거의 안 먹고, 정말 커피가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디카페인 커피를 먹는데 그것도 아예 카페인이 없는 건 아니라서 약간 밤에 수면에 영향을 조금 미치기는 하는데 정말 먹고 싶을 때 한 잔씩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콜라는 터서 바로 먹는 건 불가능하고 한 하루 정도 냉장고에 뚜껑을 닫아서 넣어놓으면 김이 좀 빠지잖아요. 그 정도의 콜라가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의 전투 장비들로 암과 열심히 전투를 하고 있고요. 어제 씨티를 찍고 왔으니까 이제 목요일날 검사 결과를 들으러 가는데 더 나빠지진 않았겠죠? 네, 그랬을 거라 생각을 하고 다음 기록을 남길 때는 그 세 달 동안의 중간 결과를 듣고 와서 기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내용을 기록할 수 있었으면 좋을 텐데 뭐 그건 아직 모르니까요. 조금 날씨가 괜찮아졌다가 다시 더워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날씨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밥 잘 챙기고 다음 주에 좋은 소식을 들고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